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자, 일단 요 이지팩에 대해서 제가 제품을 먼저 설명드리면요. 정사각입니다. 그래서 타파에서 이런 제품을 잘 볼 수가 없죠. 우리 뭐 엠엠도 그렇고 직사각이 아니고 정사각이에요. 아, 정사각이 아니고 직사각이에요. 그런데 저 싱싱블럭 같은 경우 정사각이 있거든요. 근데 싱싱블럭은 말 그대로 뭔가 싱싱하게 바로바로 보관하는 것들을 보관할 때, 자, 근데 요 엠엠은요, 아, 요 이지팩은요, 엠엠과 구조가 똑같아요. 뚜껑은 우리 예전에 페인트통, 페인트통에서 착안한 뚜껑을 그대로 썼죠. 그래서 이 페인트 뚜껑에서 착안한 뚜껑이 밀폐력은 제일 베스트입니다. 왜 그러냐 하면 백 퍼센트 밀폐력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얘는 이 여기 홈 자체에 이렇게 지그자그로 이 밀폐를 잡아주는 게 있어가지고 약간의 숨구멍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숙성시키는 것들, 김치, 고추장, 된장, 쌈장, 오래 두고 먹어야 하는 것들을 이지팩에 넣어주면 훨씬 더 효과적이죠. 냄새도 거의 안 빠져나오고. 그래서 이지, 이지팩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그거라는 거고, 그리고 사이즈에도 장점이 있죠. 사실 요런 사이즈 잘 보기 힘듭니다. 요거 팔백오십 밀리리터죠. 육백오십 밀리리터죠. 육백오십 밀리리터. 딱 좋잖아. 여기 뭐 담을래요? 여러분, 이거 나 이지팩 만약에 육백오십 밀리리터가 우리 집에 있으면 이거 담을래요. 하는 거 한번 말해줘 보세요. 궁금하잖아. 에어컨 켰는데 덥네요. 자, 일단 요거는 저희 집에는 애들 간식, 마카롱도 들었고요, 레몬도 들었고요. 요렇게 애들 먹을 수 있는 간식을 요렇게 한 통씩 담아 놓으면 우리 집 애들은 많이 먹기 때문에 요거 한 통 정도는 먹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저희 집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식재료, 양배추입니다. 양배추. 저는 항상 양배추를 쪼개서 채 썰어 놓기도 하고요. 어, 그리고 깍둑 썰어 놓기도 해요. 그래서 그걸 뭐 죽 끓일 때도 쓰고 라면 끓일 때도 쓰고 정말 양배추를 활용을 잘하는 편이에요. 제가 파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양배추 같은 거 이렇게 손질해서 딱딱 한 통씩 넣어두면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 쓰실 수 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과일, 야채, 할라피뇨, 두부, 장아찌. 냄새 안 배일 것 같아요. 냄새는 타파통은, 자, 쓰실 때는 뚜껑을 백 퍼센트 밀폐 이렇게 닫아 놓으시지만, 내가 씻었어, 만약에 물기를 다 뺐어. 근데 이걸 뚜껑 닫아가지고 싱크대 안에다가 착착 올려놓으시면 돼요, 안 돼요? 절대 안 돼요. 타파웨어는 이 내가 냉장 냉동실에 넣을 때는 뚜껑을 꽉 닫아서 넣어야 하지만, 내가 바깥에 씻어서 보관하실 때는 뚜껑은 따로, 몸체 따로 보관하셔야 돼요. 그래야 절대 냄새가 배이지 않습니다. 요거 꼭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.
응? 추워지는 이지팩은 사이즈가 너무 매력있어요. 맞아요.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사십 퍼센트 할인이에요. 이지팩이 이렇게 사십 퍼센트 할인한 적은 없었죠? 한 번도 없었어요. 해줘봤자 이십 퍼센트. 그래서 가격대가 제일 변동이 없기도 한 제품이 이지팩이었어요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이즈가 귀합니다. 저희가 다른 제품들은 팀장님들한테 이렇게 빌릴 수도 있고 뭔가 준비를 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지팩은 아무도 없어요. 제가 지금 십이 년 차 일하고 있는데 딱 세 번째 지금 출시하는 거기 때문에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그렇게 귀한 사이즈가 나왔다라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실제로 이렇게 과일이나 감자, 고구마 이런 거 소분해서 넣어놔면 돼요. 짜라란. 제일 좋은 건 이거죠. 제일 좋은 건 김치. 사이즈가 너무 좋다. 김치 한쪽 딱 넣으니까 딱 맞네. 너무 예뻐요. 그리고 근데 진짜 대박인 거 아세요? 이렇게 뚜껑을 딱 닫아 놓으면 김치 냄새가 진짜 요만큼도 안 나요. 이렇게 닫아 놓으면. 근데 이걸 딱 여니까 안에서 막 김치 향내가 막 진동을 하네요. 그러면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대파를 넣어놨어. 내가 여기다가 뭔가 다른 걸 넣어놨어. 그럼 그 향내가 어디로 도망갈까요? 도망 안 가지. 그대로 있지요. 반찬을 만들어도 마찬가지. 그래서 깻잎 같은 걸 만들어서 요걸로 냉장고 정리를 착착착 하신다면 여러분 냉장고 안에 잡내 따위는 원래 타파를 쓰면 나지 않지만 얘네들은 완전 밀봉이네요. 밀봉. 진짜로 제가 지금 보고 있지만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지금 요 이지팩은 품절 일 순위니까 그리고 내 집에 없는 사이즈니까 귀한 사이즈니까 우리 멤버님들이 조금 욕심을 내보시는 건 어떨지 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사십 퍼센트는 처음 있는 행사입니다. 그래서 요 지금 육백오십 밀리리터 두 개가요. 육백오십 밀리리터 두 개가 사십 퍼센트의 멤버가 십 퍼센트 하니까 사십 퍼센트의 멤버가 십 퍼센트 하니까 이만 칠천 원이 나와요. 맞죠? 싱싱 팀장님? 이만 칠천 원이 나오고 요 일 점 이 리터 사이즈 너무 좋죠 이거. 진짜로. 이거는 없어서 진짜로 못 팔고 못 쓰고 못 하는 거. 자, 일 점 이 리터 이것도 두 개 동시에 구매하셨을 때 싱, 싱싱 팀장님들 가격 까먹었다. <laughs> 왜냐면 얘가 책자에 있는 제품이 아니에요. 책자에 있는 제품이 아니라 제가 가격을 외우지 못하면 삼만 팔천팔백팔십 원, 한 개 만 구천사백사십 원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그래서 어, 요렇게 지금 팔백오십이 개, 일 점 이 리터 두 개, 삼만 팔천팔백팔십 원, 이만 칠천 원, 육만 오천팔백팔십 원. 맞습니까? 알지, 알지, 알지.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, 죄송해요.
맞죠? 육만 오천팔백팔십 원 맞네요. 어? 원, 두 개. 여기요는 뭔데요? 여기요는 어떻게 할까요? 육만 오천팔백 원. 이렇게 사실은 두 개, 두 개 세트 모질해요. 네 개, 네 개로 가시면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렇게 세트 구성으로 맞춰놓으면 김, 이제 김장철 오거나 우리 이렇게 김치철 오면 김치 이렇게 딱 먹을 김치들 소분해서 넣어두기 너무 좋은 용기다. 그리고 김치뿐만 아니라 장아찌부터 시작해서 우리 집에 숙성시켜 먹는 것들 뭐 다 이지팩에 보관하면 너무 좋겠다. 그리고 사이즈가 겹치면 고민하실 수 있겠지만 요런 사이즈는 없었다. 처음이다. 그래서 사십 퍼센트 행사하는 거 많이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우리 싱싱 팀장님 계산 잘